안녕하세요. 오늘 5월 11일 월요일입니다. 날씨가 굉장히 맑은 날씨입니다. 여기는 서울 종로구 부암동 목인박물관 목석원입니다. 과거 인사동에 있다가 작년에 이곳으로 와서 다시 재개관하였습니다. 이 뒤에 성벽이 울타리가 되어 있고요. 목석이 굉장히 좋습니다. 철쭉꽃이 한참 피었고요. 오늘 한국박물관협회 정기이사회가 이곳에서 열립니다. 이 나무 모과나무인 것 같습니다. 이곳에 어쨌든 석물들이 또 장관이죠. 향로석, 꽃집, 판잣집. 대단한 정원, 둘레 성벽도 보이시죠?
맞아, 얼굴 진짜 오래간만에들 본다. 아유, 세상에.
여기라도 와야 얼굴 보고.
맞아, 맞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입고 오셨어요.
오,